아, 뒤로 더 가면 돼? 다 몰아서 있는 것 같다. 아, 이건가?
That bastard. That bastard. He killed my pups, nearly killed me. For what? He doesn't have the body to fucking do it himself, so he tried to blow me up. Me? Well, this ends today. Desmond Lockhart will finally win out. I know where he is. He overplayed his hand this time. You and me are going to walk in there and end this.
살아있었군. 걱정했다고.
Well, aren't you a fucking softie? But Calvert is here. He's got a lab under the lighthouse, the little fuck. Right under my nose the whole time. I found it when he boosted his signal to try to get through the jamming, when he sent those tribals to kill my poor pups. He's down there, hiding behind robots and machines, sucking life. Pathetic. He dies now.
가자.
Now that's more like it. Follow me. You're about to witness the end of an era.
어? 깨알 퀸텀이네? 아, 저기야. 어, 서로 눈앞에 있었네. 뭐야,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어? 혼자 갔어? 어, 아닌데? 저 뒤에 있는데? 야, 이건 진짜 제대로 된 반전이다. <laughs> 바로 뒤에 있었다, 이거는.
좀 나중에 여기 옥상 올라가 봐야겠다. 게틀링 레이저. 뭐 좋은 거 많이 주네. 강제로 열기!
Keep up. He can't be far. Back to business.
이거나 열어볼까? 야, 나이스.
What the? Still, you deserve that.
가자, 일단. 가운데 갔다가 나올 때 양쪽을, 아, 아니네. 내가 안 가면 안 가네. 그럼 좀 기다려봐. 이야, 뭐가 많네. 안 될 것 같다. 직접 해야 될 것 같다. 난 85%도 못 믿어. 물론 0.5%는 더 못 믿지. 그 이하? 손도 안 대. 이게 우체통이라고? 야, 이게 포상이네.
전자 메시지 전송 시스템. 선임연구원 로라 스튜어트. 발신자. 기록보관 담당 아담 탐코. 스튜어트 박사님, 귀찮게 해드려 죄송합니다만 문제가 또 생겼습니다. 기록 48, 51 그리고 55가 사라졌습니다. 분명 다니엘슨하고 페루토 짓입니다. 틀림없어요. 그 두 놈은 항상 절 골탕 먹이고 있습니다. 제가 사무실에서 얼마나 많은 보고서를 정리하는지 쥐뿔도 모르면서 말입니다. 정신 자세가 틀려먹은 놈들이에요. 이게 다 그 다니엘슨 놈의 삼촌이 칼버트 상원의원 딸하고 결혼한 탓에 생긴 일이라는 거 박사님이나 저나 다 아는 내용입니다. 박사님이 손 좀 쓰실 수는 없나요? 예? 저요? 이거 더 이상 못 참습니다. 친척 백 믿는 놈들 때문에 몸이 아플 지경이란 말입니다. 아담. 발신자 이름 없음. 어이 족밥. 사람들이 좀 노는 게 그렇게 싫어? 응? 그래? 우리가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게. 너 일자리 찾겠다고 돌아다니는 꼬락서니 말이야. 넌 사람 잘못 건드렸어, 새끼야. 아, 세상 다 비슷하구나. 야, 전쟁 전 책도 이렇게 많아. 이걸 좋아하는 얘가 있거든. 평균. 전자 메시지 전송 시스템. 마이클슨. 난 이 건물이 해저의 엄청난 압력까지 또 견딜 수 있게끔 설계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최초 실험의 완성성에 대해 걱정이 되는군요. 내 조수가 건물의 균열을 여럿 발견했기 때문이지요. 왜 생긴 건지 이유도 알 수 없고요. 그것들 때문에 신경도 몹시 쓰입니다. 그러니 확실히 말하겠습니다. 그에 대해 해명해 주십시오. 시설 관리실에서 일하는 그롤만이 내게 장담하더군요. 펌프하고 압력 조절기가 연구실을 습기 없이 청결한 상태로 유지할 거라고 말이죠. 내장 배터리면 수백 년은 유지될 거란 말도 합디다만 이런 종류의 일에 대한 그의 이력으로 봤을 때 그들만의 장담으론 안심이 되질 않습니다. 당신이라면 적절한 자격을 갖춘 검사자를 찾을 거라 생각합니다. 연구실에 대한 독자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말이죠. 외부에서 보증한 사람이라면 훨씬 마음 든든할 것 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스튜어트 박사. 7등급 연구원 전원에게. 여러분 중 상당수가 비번 중에 실험체와 대화를 나눈다는 사실 때문에 무척 신경이 쓰입니다. 임상용 실험체와 어떤 식으로든 사회적 관계를 맺으려는 시도는 연구소 규정 47조에 위배되는 사항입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지성을 주입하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며 실험 과정이 종료된 후 수많은 잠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 번 더 공지하겠습니다. 절대 실험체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확실히 해두기 바랍니다. 어떠한 마음속 혼잣말이든 간에 실험 과정 안내서의 2장, 3장의 내용으로만 한정해서 하십시오. 쓸데없는 장난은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무슨 실험을 하게? 메모 전 직원에게. 다들 아시겠지만 허가된 기록 전문가들만 마이크로필름 도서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현재 몇몇 기록이 행방불명이며 저로선 그 기록들이 즉시 원위치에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48시간 안에 온전히 돌아오기만 하면 아무것도 묻지 않겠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자수하여 광명을 찾길 바랍니다. <laughs> 광명 찾기 바랍니다. 여기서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스튜어트 박사. 도대체 하는 일이 뭐야? 겁나 궁금하네. 아, 이제 점점 들어가면 알 수 있는 건가? 아우, 아무것도 안 보여. 아우, 빛이 너무 세. 하던 일이 뭘까? 대화도 하지 못할 정도인데. 강제로 열기! 아, 최면총 파고세? 가자.
There you are.
야, 아래 탄약 이거 왜 안 되냐? 뭐야 이게? 매우 어려움. 이게 무슨 뜻이냐? 일로 가지 말고 돌아가 주세요 라는 거지. 아, 보안 통과는 평균이네?
너무 족밥인데? 열쇠 필요 깨알?
Damn it. Look what we have. Hold still.
배지가 필요하구나. 아, 여기서 나온다고? 아니, 배지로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거고, 아, 풀어서 가도 되는 거고,
I can't find anything. Robots. Bloody figures. Back to business.
맨 여기 피야? 베타 레벨. 아이고, 씨, 잘못 먹었다. 아, 풀피 되네. 아, 어쩐지. 그 약주라는 게 없더라. <laughs> 옛날에 이렇게 좀 맞으면 약 주는 그게 있었거든. 그 언더월드에 있는 친구인데, 아, 됐다. 가자. 레버 장전식.
Look what we have. All's well.
게틀링 레이저 되게 자주 주네.
뭐 아까 잘못 먹었어. 근데 뭘 잘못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 이거야.
Fight through this place.
뭘 벗어나, 일로 와. 우리 잠자는 데네 다. 야, 어떻게 카메라 보면서 자라고 하니? 너무하네 진짜. 어, 시체다.
At last.
아, 진짜 성격 급하네. 좀 기다려보라니까.
Come over here, girl. Let's talk.
<laughs> At last. There you are, you slippery bastard. At last. Let's end this here and now.
Ah, yes, Mr. Lockhart. At last we meet face to jar. But I'm afraid at the end of this, it is you who will meet his end.
No, Calvert. I brought someone with me. Someone very special. This stranger tricked you into letting me find where you were hiding.
Yes, Desmond. But whose side is she on? Do you know? Can you be sure? You always were so bad at choosing your allies.
Well, we shall see, shan't we? Destroy him!
No, no, destroy him!
This never fucking ends. You and your pathetic threats. You disgusting, greasy, uncraniumed bastard.
So vulgar, Mr. Lockhart. After all this time, you still haven't learned to expand your vocabulary, fool.
Well, I certainly can do one thing that you can't. I can fucking well walk.
<laughs>
You know nothing. You are nothing. If you're such a man of will, attack me and be done with it. Or do you fear for your life?
Oh, here we fucking go again. You disgusting, greasy, uncraniumed bastard.
So vulgar, Mr. Lockhart. After all this time, you still haven't learned to expand your vocabulary, fool.
And you, always with empty fucking threats and meaningless drivel, but never the will to act.
You make me laugh. So proud, so foolish, yet you are all talk. Attack me if you wish to be done with this.
This never Fucking ends. You and your pathetic threats. You disembodied pathetic
How dare you violate my inner sanctum? I demand that you exterminate Desmond at once.
왜 당신들은 그냥 말로 풀려고 하질 않는 거지? 주인공이 제일 정상인이야.
Talking is irrelevant. He must be destroyed. Assist me and your reward will be great.
아니, 난 여기서 그냥 발을 빼버릴 수도 있지.
You cannot. The doors are locked. You will remain here until you destroy Desmond.
당신들 둘 다 내 골치를 썩이는군. 생각 좀 해봐야겠어.
You must decide. Do it now.
Cerebellum.
Your words mean nothing to me, Mr. Lockhart. You are a foolish and
Yes, you nasty little cuss. Back to business. I'll have none of your posturing. You disembodied pathetic cerebellum.
Your words mean nothing to me, Mr. Lockhart. You are a foolish and vulgar man, incapable of the slightest forethought.
And you, always with empty fucking threats and meaningless drivel, but never the will to act.
You make me laugh.
Here to give me a piece of your mind? Hurry up. Always so full of talk, Calvert. You disgusting, greasy, uncranium bastard.
Your words mean nothing to me, Mr. Lockhart. You are a foolish and vulgar man, incapable of the slightest
꼭 죽여야 되나? 아, 그러네. 데스먼드를 죽이거나 그 교수를 죽이십시오.
forethought.
Well, I certainly can do one thing that you can't. I can fucking well walk.
You make me laugh. So proud, so foolish, yet you are
근데 이쪽 얘를 따르는 얘가 손가락이 나온 거 보면 얘가 나쁜 얘고 쟤가 착한 얘인데
to be done with this.
Always so full of talk, Calvert. You disgusting, greasy, uncranium bastard.
So vulgar, Mr. Lockhart.
I'm afraid I'm quite good at killing things. You may call
And here we are again.
로봇이 뭐 이렇게 많아?
Sick of your empty threats. You disembodied pathetic
반드시 한 명을 보내야 되나 보네. 근데 지금까지 로봇이 나 때린 거 보면은
I can fucking well walk.
You make me laugh. So proud, so foolish, yet you You are all talk. Attack me if you wish to be done with.
At last, the world is rid of that sniveling, disgusting, arrogant brain. Think of it. Everything he learned, everything he had, it's all here, and it's all mine. Mine.
그가 가지고 있던 것들 말이야. 정말 대단하지 않아?
Moron. You cannot possibly comprehend what this is worth. I've been battling with Calvert for over 200 years, and now at last I am the victor. And now, 200 years of technology, knowledge, and research that he stole from me.
아, 훔쳐왔던 거야?
Every time he beat me, <laughs> it doesn't matter now.
그래서 내 몫은 어딨지?
You're free to take whatever you find in this disgusting place. What I came for is of no interest to you. Enjoy your spoils. I don't think our paths will ever cross again, and I think we can both thank Christ and say hallelujah for that.
할렐루야.
Good. More questions. I guess we're best fucking friends now.
그도 죽은 마당에 이제 당신은 뭘 할 생각이지?
Now that we're rid of Calvert, I'll be heading north to pursue my next rival. There are only a few of us left now. The great game goes on. Sort of a what's a word you'd understand? Microcosm? Yeah, it's a microcosm for the old world.
그래. 이 아래에서 뭘 하고 있어?
I'm pulling all the data that I can from Calvert's computers. Everything the little bastard gathered is here. And then, when I'm done, I'll leave this place to sink into the sea.
바이오쇼크네? 그래.
Can I go back to work now?
가든지. 아깝다. 뉴베가스 제작진이었으면 제4만도 있었을 텐데. 난 들고만 있을 뿐인데 춤을 추네. 자, 알았어. 촉촉한 데 좋아하는구나. 촉촉한 데로 넣어줄게. 아, 신나서 움직이는 것 봐. 자, 여기 있어.
야, 근데 200년 동안 싸웠으면 질리게 싸웠다.
You're still here, are you?
아이, 가야지. 그 와중에 지가 <laughs> 죽이진 않아. 근데 시간 지나면 지네 둘이 싸우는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부 잘 만들었다. 이런 데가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한 5군데 정도? 뭐 레이더가 있다든지, 뭘 유니크를 숨겨놨다든지. 괜찮은데 이 타일 맵? 등대 및 타일 지하? 타일로 된 지하? 아주 마음에 들어. 이렇게 DLC 하나로 땡 끝나는 게 아쉬울 정도야. 다리를 줬다 놨어. 깨알 맥주 있는 것 봐. 뭐야, 여기 왜 몰살당했어? 경찰 모자 자주 나오네. 나무 판자는 누가 놓은 거야 도대체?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멀쩡하면은 이상해서 놓은 건가? 아, 더 올라갈 수 있어? 좋은데. 홀로테이프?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밤이라. 새벽이라. 여기가 제일 높은데요? 홀로테이프 어딨어? 응? 아니, 홀로테이프 먹었다며? 뭐야 이게? 가짠가?
Don't tell Evelyn. The password? Buttercup. Why?
없나 보다.
Good thing, sweetie. Tonic's brewed and bottled. Here's your pay and a cut of the batch. Enjoy it.
밀주 6개? 그래. 돈까지 좋구만.
Don't be a stranger now.
어, 어, 오셨어요. 아.